네, 안녕하세요. 대구 동구 마디포근 마취통증의학과 원장 권녕건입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에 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 무릎이 아파서 걷기 힘들거나 계단을 오를 때 찌릿찌릿한 통증이 발생한 적 있으실까요? 오늘은 무릎 통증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치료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무릎 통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외상으로 인한 통증과 그 다음에 퇴행성으로 인한 통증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외상으로 인한 통증이 많겠죠. 그리고 나이가 드신 어머님, 아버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행성 변화로 인한 무릎 통증이 가장 흔합니다. 퇴행성이란 말은 나이가 들어서 발생한다는 의미이고요. 보통 우리가 연골이라고 표현하는 반월상 연골판이 있는데, 반월상 연골판이 닳아서 통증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라고 표현을 하죠. 젊은 사람들도 물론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축구 선수들 혹은 역도 선수, 대표적으로 이제 박지성 선수 같은 그런 분들이 반월상 연골이 닳겠죠. 반월상 연골판은 우리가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재생이 되는 우리 몸의 구조물이 아니기 때문에 닳으면 대퇴뼈와 정강이뼈가 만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는 극심한 통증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 인공관절을 넣게 되죠. 현재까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다쳤을 때 사실은 단순 타박상도 있을 수 있고, 뭐 일반적으로 멍들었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있고, 삐었다, 염좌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약을 먹는다든지 뭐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쉰다든지 하면 나을 수 있는 병인데, 제일 우리가 염려해야 되는 거는 십자인대 파열이라든가 반월상 연골판 파열, 그리고 측부인대 파열, 그다음에 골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보통 골절이 되거나 아니면은 인대 파열, 그리고 반월상 연골판 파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어서거나 걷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1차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빠르게 차가운 아이스팩 같은 걸로 통증과 붓기를 낮춰주고, 그 다음에 압박을 통해서 관절이 더 이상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상을 통해서 무릎이 더 이상 붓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거상이라고 하면 내 심장 높이보다 이 신체 구조물을 더 높게, 그러니까 우리가 다쳤기 때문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내 심장보다 높이 다리를 드는 거를 얘기하죠. 그리고 우리 보통 뭐 축구 경기나 운동 경기에서 선수들이 실려 나갈 때를 보면 들것에 실려 나갈 때 이 아이스팩으로 무릎을 감싸고요. 그 다음에 부목 같은 걸로 무릎을 이렇게 댑니다. 그렇게 해서 들고 나가죠. 본인이 이제 못 걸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난 뒤 거기서 팀 닥터들이 계속 확인을 한 다음에 괜찮으면은 이제 뛰거나 아니면은 병원으로 후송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는 119나 아니면 가까운 병원으로 빨리 이송을 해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검사를 거쳐서 질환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겠죠. 급성 외상 같은 경우에는 냉찜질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안쪽에서 붓고 염증이 생기고 뭐 피가 맺히거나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냉찜질을 통해서 일단 통증도 붓기도 다 가라앉힐 수 있거든요. 온찜질은 보통은 이제 우리가 만성적인 질환일 때 해주면 좀 더 좋아요. 환자분들이 와가지고 온찜질 했다 냉찜질 했다 이렇게 온탕 냉탕 하는 게 좋냐라고 물으면 저는 대부분 그냥 냉찜질을 하라고 설명을 해주는 편입니다. 무릎 통증 예방을 위해서는 우리가 운동을 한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은 우리 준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준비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운동 선수들, 프로 선수들을 봤을 때 준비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훈련 상황에서도 그렇고 경기를 뛸 때도 그렇고, 우리 보통 뭐 1시간 정도 경기를 뛴다 그러면 1시간, 2시간 정도 준비 운동을 하게 되죠. 우리가 자동차로 봤을 때 예열을 해놓고 이제 엔진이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몸도 굉장히 효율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꺼져 있어요. 절전 모드로. 근육도 인대도 신경도 혈관도 다 꺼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소한의 움직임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상생활보다는 더 과격한 에너지를 발생을 시키는 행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경이나 혈관이나 근육이나 이런 쪽에 신호를 보내줘야 돼요. 아, 이제 이런 운동을 통해서 관절이라든가 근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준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준비 운동도 중요하지만 운동이 끝나고 나서 마무리 운동도 중요합니다. 자동차로 치면 후열이죠. 켜놨다가 엔진을 너무 과열했는 경우 갑자기 식어버리면 엔진 관 쪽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도 갑작스럽게 식어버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마무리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풀어주고, 그리고 근육 안에는 또 젖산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 관절을 움직이는 인대, 근육들을 다시 이제 일상생활로 돌려주기 위한 마무리 운동도 중요합니다. 무릎을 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스트레칭을 통해서 무릎 관절이 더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운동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운동을 하고 나서는 근육에 이제 젖산이 쌓이게 돼서 근육들이 많이 부어 있고 이제 열을 많이 받아 있기 때문에 이쪽을 풀어주는, 똑같이 스트레칭이긴 한데 운동을 이제 움직일 거다라고 하는 가동 범위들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를 준비 운동으로 하고, 끝나고 나서는 움직였던 것들을 이제 쉬게 해주는. 무릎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열을 안 하면은 관절이라든가 인대가 이미 덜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과격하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인대 파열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인대 파열 중에서는 무릎의 바깥쪽에 있는 측부인대, 그리고 안쪽에 있는 십자인대, 그리고 이 구조물들이 파괴가 되면서 같이 반월상 연골판을 물고 같이 파열이 되는 경우가, 우리가 준비 운동을 덜 하거나 아니면 과격한 운동을 내가 할 수 있는 관절 가동 범위보다 더 많이 됐을 때, 그러면은 그쪽 인대가 늘어나는 한계점을 도달하면은 얘가 끊어지면서 반월상 연골판이 연결돼 있거든요. 반월상 연골판이랑 같이 뜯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게 찢어지는 거죠. 제일 간단한 거는 염좌, 삐거나 인대가 부분적으로 조금 파열되는 걸 우리가 인대가 늘어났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인대가 섬유라고 생각을 하면 그럼 그 중에 10% 정도가 끊어졌다. 그러면 이 기능은 제대로 하잖아요. 근데 늘어나는 거죠. 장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근데 이게 한 50% 이상 끊어졌다. 그러면 기능을 잘 못하겠죠. 그러면은 인대 파열이 되는 거고, 거기서 다 끊어졌다. 그러면은 이 구조물이 아예 기능을 상실하고 옆에 있는 구조물들이랑 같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있고, 병원에 가장 먼저 오게 되면 환자가 왜 무릎 통증이 발생을 했는지 알아야 되겠죠. 이게 외상성인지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통증이 다쳤는지, 언제 다쳤는지에 따라서 질환을 먼저 담당 의사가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질환의 경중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신체 검사를 진행을 하겠죠. 무릎의 안정성을 확인하고 어디가 통증이 느껴지는지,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통해서 뼈가 괜찮은지, 무릎 구조물은 현재 올바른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엑스레이 촬영은 우리가 뼈를 보기 위한 촬영입니다. 그래서 뼈의 위치 그리고 뼈 위치를 통해서 주변 구조물들을 유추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뼈가 단순 엑스레이 촬영에서 뼈의 미세 골절이라든지 인대파열, 반월상 파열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단순 엑스레이 촬영에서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CT, MRI, 초음파상에서 다른 문제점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오늘은 무릎 통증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무릎 통증은 일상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고, 여기서 배운 예방법에 대해서 집에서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대구 동구 마디포근 마취통증 원장 권녕건입니다.